나는 완전 즉흥, 즉흥이야. 정하는 거 하나도 없어. 가서 사.
와, 바람 미쳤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얼마 전에 제 친동생들이 태안으로 캠핑 가자고 해서 저는 지금 고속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에 시국이 시국인지라 평소 같았으면 누가 나한테 말 거는 거 별로 안 좋아했을 텐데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심심해서 <laughs> 좀 듣고 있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진짜 윤학계다, 윤학계. <laughs>
낮에도 이렇게 바람 부는데 저녁에는 엄청 불겠다.
어, 좋네? 패딩 두꺼워가지고.
데크 옆에다가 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어쩐 일로 따라오시게 되셨습니까?
몰라요, 저는 그냥 가자 그래서 왔어요.
자, 계란 있습니다.
어, 무서워요.
멈춰.
어, 뭐가 동동 떠 있는데요?
어, 어 진짜. 어, 여기 말고 여기다 해야 되는데. 너무.
이런 유튜버가.
이거 민망 민망한 거 이거.
젓가락 이거밖에 없어? 야, 빨리 먼저 먹어.
밖에 나와서 라면 먹으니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좋아요.
몇 년 만에 라면입니까?
이죠?
맛이 좋아요.
완전 브이제이 특공대 말투. <laughs> 진짜 맛있어 보인다. 다른 집들은 이렇게 전구도 했네. 햇반대으로 가야지. 아까 몇 시에 먹었지?
<laughs> 네, 다섯 시.
세 시? 세 시?
깨봉 박수 뚜두두 게 맛있어. 아.
앞으로도 캠핑 이어가실 생각이십니까?
그럼요. 바다로는 안 와요. <laughs>
오.
향 좋지.
응.
약간 아저씨 냄새 나는데?
시원해?
아쿠아. 어, 더운 바람.
위에?
더운 바람. 어. 더운 바람 내려.
저녁 되니까 아무도 없네. 왼쪽에는 폐가들이 좀 있고, 방금 전에 지나간 건 뭐였지? 고라니인가? 이제 자러 들어왔습니다. Good night. 어, 바람 미쳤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어, 안개. 아, 저기가 어제 제가 잔 곳인데 밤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 갈매기랑 의사소통. <laughs> 도망가네 다. 안녕 갈매기들아. 갈매기들아. 한 마리 빼고 다 살금살금 도망갔어. <laughs> 가지마. 아직도 자고 있네. <laughs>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여섯 시.
여섯 시?
응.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네 시간 동안 뭐 한 거야?
밖에 산책했지요. 추출 완료. 자, 컵 준비하세요.
네.
아, 근데 좀 망침. 조금 이상하게 됐어요.
왜? 잘 만들었는데?
잘 달지? 바나나 맛이 많이 안 나지?
많이 나.
호주에서 먹던 추억의 맛입니까?
거기는 뭔가 대량화를 시켜야 돼서
삼립빵 느낌?
어 아몬드 호두 막 이런 게 더 많이 들었네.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냐?
머리 한 삼십 분?
삼십 분? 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맛있는데? 안 달고 엄청 초콜릿 풍미가 강해.
오, 성공적?
외국 갈매기들은 사람 공격한다.
응.
어, 저번에 나 외국 그 피렌체였나? 근데 그거 먹자마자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우리 이거 안 되겠다, 하나 더 사 먹자 이러고서는 이렇게 먹고 거기 무슨 광장으로 가, 갔어. 근데 거기 갈매기가 엄청 많은 거야. 근데 내가, 내가 그 샌드위치 들고 있었다.
어.
이렇게 반띵하려고. 근데 갑자기 갈매기가 와서 이거 치고더니 내가 <laughs>
<laughs> 니 MBTI 해본 적 있냐?
응.
뭐야?
E I는 아니야.
맞다.
이엔에프피.
아쉽군요.
<laughs> I는 아닌데.
뭐야? 뭐야?
아이에스에프피.
I라고?
아이에스에프피?
음.
너는? 너 해본 적 있어? 이에스에프제이.
어, 비슷했는데 약간 마지막에 삑사리다.
<laughs>
이에스에프, 이에스에프피.
맞아.
응.
오빠 정하자고 잘 안 하지 않나? 네가 정하자 그러지.
응?
<laughs> 나는 완전 즉흥, 즉흥이야. 정하는 거 하나도 없어.
응.
가서 사. <laughs> 가면 있겠지.
어.
<laughs> 얘 이제 좋아하잖아, 계획 짜는 거. <laughs> 호박방개. <laughs> 나 거기서 깜짝 놀랐어. 어, 그거를 왜 쓰지?
뭐라고? 뭐.
아니.
호박 반에 감자 반에 두부 반 뭐해.
또 뭐야, 한 개면 만들까?
<laughs>
어제 횟집 갔는데 자꾸 사장님이 어디서 왔어?
어.
막 그러는데 난 가만히 있는데 <laughs> 누나 그래서 저희 성북구야. <laughs>
아, 물어보냐고 말.
아니 근데 근데 갑자기 자기도 서울 사람인데 그러니까 근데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laughs> 나 여기서 알았어. <laughs> 아이는 아, 네. 아, 아 그렇구나 하고.
사실 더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음.
지금 저기서 뭐 하는 거지? 어디가? 이런 데 데크가 있네. 여기 오, 오, 여기 좋다. 오.
사진 안 하고 싶다.
왜?
원래 로또를 잘 안 사지만 고속터미널은 복권 맛집이라서 샀지. 보, 번호 좀 불러주세요. 당첨되면 어떡하지? 바로 부동산으로 달려. <laughs>
삼십육 번.
끝이야?
어.
어떻게 십오 하나만 나오냐?